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백 일이면 충분히 인생이 바뀔 수 있다고. 그런데 괜히 불안하니까 정보만 많이 찾고 있다 보니 오히려 더 안 되는 거라고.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도 온라인 사업에 관심이 있는데 정말로 제대로 집중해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유튜브에서 정보만 무한정 서칭하고 있지는 않는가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백 일 동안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일 일부터 백 일까지의 대략적인 큰 틀의 가이드라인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째 날부터 십 일까지는 절대로 뭘 하든지 간에 정보를 찾지 마세요. 아무것도 찾지 말고 유튜브로 온라인 사업 영상 보면서 나 오늘도 공부했어 이렇게 하면서 합리화하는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아는 사람이 하고 싶다길래 직접 찾아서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제가 가르쳐준다고 했어요. 그런데 정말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이것저것 정보만 엄청나게 찾아만 보고 아무것도 해본 것이 없더라고요. 결국 제대로 하고 있는 건 아니었죠. 근데 이 방법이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초보자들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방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고 할 때 출발하기 전에 정확하게 길을 알아야만 우리가 갈 수 있는 걸까요? 우선은 가다가 길을 잘못 들려서 뭐 대구까지 갈 수도 있는 거고, 길이 안 나오면 다른 길로 다시 가면 되는 거고, 또 가다가 경주가 나오면 다시 방향을 틀어서 부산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정확하게 가는 길을 안 뒤에 출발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가는 길만 거의 십 일 동안 알아보고 있는 거죠. 막상 길을 좀 잘못 들이고 가더라도 뭐 여섯, 일곱 시간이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말이죠. 이런 것처럼 온라인 사업도 똑같아요. 상품 소싱을 하거나 상품 등록, 광고하는 법은 언제든지 계속해서 보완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상품 소싱도 물론 복잡하고 어려운 거는 맞지만 처음에는 아무런 분석도 없이 그냥 도매꾹에 있는 것 아무 생각도 없이 등록해보는 것부터가 상품 소싱의 시작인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못하는 이유가 안 될지 될지 확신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건데요. 그냥 아예 된다고가 아니라 안 된다에다가 못을 박고 시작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은 마음은 되게 편하잖아요. 안 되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빠르게 등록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대표 이미지는 어떻게 등록하고 상세 페이지는 상품명은 어떻게 짓고 태그, 옵션, 가격, 재고, 뭐 속성 이런 거를 등록하는 법들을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배우면 정말 순식간에 배우게 되거든요. 크게 어렵지가 않고 매뉴얼처럼 하면 되는 거니까요.
등록하면 팔릴까요? 아, 당연히 안 팔리죠. 그런데도 우리는 이제 상품을 어떻게 등록하는지 그 하나의 프로세스를 배웠잖아요. 이대로 하루에 열 개씩을 그대로 반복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상품명을 제대로 짓고 싶고 소싱도 좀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그런 느낌이 분명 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는 공부를 하면 됩니다. 상품명을 짓고 소싱을 어떻게 하고 상세 페이지나 뭐 광고 세팅은 어떻게 하고 태그나 이런 요소들이 어떤 게 있고 이런 것들을 공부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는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고 상품명을 어떻게 지으며 소싱하는 법, 경쟁사 분석하는 법, 이런 부분들을 목차에 맞게 스스로 분류해가지고 공부하고 정리를 해 나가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것들은 넉넉 잡아도 십 일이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음부터 이십 일부터 삼십 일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보완해 나가는 거예요. 등록했던 제품들의 가격도 조금씩 낮춰보고 리뷰도 한 개, 뭐 안 되면 세 개, 네 개씩도 쌓아보고 상세 페이지도 한번 수정을 해보는 거예요. 개수를 늘려나가다 보면 분명 입질이 올 거예요. 입질이 온 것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 입질이 왜 왔는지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 제품에만 유독 방문자가 많지는 않은지, 알고 봤더니 가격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저렴하진 않는지, 상품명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다양한 상품명을 사용했는지, 광고를 썼는데 이게 광고를 써서 판매가 된 건지, 그 뒤로부터는 아, 이렇게 하면 팔리는구나, 이런 감을 잡게 됩니다. 팔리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에요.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시도하면 무조건 팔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왔다고 하면 자신감이 꽤나 쌓였을 거예요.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도 좀 생겨나고 어, 다른 상품들도 더 성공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분명 들 거예요. 지금 삼십 일까지 했잖아요. 백 일까지라고 했잖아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아이돌 가수의 연습생 시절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아이돌 가수들이 다들 얼굴도 잘생기고 노래도 적당히 잘하고 소속사를 잘 만나서 뭐 운이 좋아서 이렇게 빵 떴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하지만 그들도 연습생 시절에는 안무 하나하나 정말 완-, 완벽하게 연습하려고 하고 한 개의 춤을 몇백 번, 몇천 번 추는 연습을 보면서 정말 무대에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 정말 많은 반복들을 했고 그 무대에 보이는 것만이 절대 다가 아니구나 라는 거를 생각했어요. 그것처럼 온라인 사업도 정말 일맥상통하게 다를 게 없어요. 방향성이 잡혔다고 생각되면 계속 이것들을 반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해 나가다 보면 어, 리뷰를 한 열 개 정도? 다섯 개? 아니면 동영상 리뷰를 쌓아볼까? 초반에는 적자를 내고 팔아보다가 조금씩 가격을 올려볼까? 이런 생각들도 조금씩 하게 되고, 이런 지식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빵 터진 성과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온라인 사업에는 대부분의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 특별할 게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가수 아이돌 연습생들처럼 같은 것만 계속해서 반복한 사람들이 결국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남기 위해서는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이런 시행착오를 거쳐야지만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오랜만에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을 해봤어요. 다들 어떤 게임이신지 아시죠? 지인과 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몬스터를 잡아서 아이템 삼십 개를 모아오는 거였는데, 지금 같이 있는 곳에는 몬스터가 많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분명 더 많이 나오는 게 있을 거야 이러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찾아보고, 아 여기 괜찮겠다 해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 가려고 한 도중에 또 길을 잃어버리고 이제 길을 찾아서 가려고 하는데 그 지인은 이미 다 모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말이죠. 아, 이 정말 고민이라는 거는 시간을 생각보다 많이 쓴다는 걸 또 한 번 깨닫게 됐어요. 아직 성과가 나오지 않는 분들이라면 고민을 너무 많이 하지는 않는지, 생각이 너무 많지는 않는지 한번 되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제가 뭐 얼마든지 언제든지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무료 강의도 만들고 있는데 영상 댓글에 링크가 있는데 그 영상을 클릭하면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올 거예요. 신청해 주시면 도움될 수 있는 영상들 제가 한번 만들어 볼 테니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